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이 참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백승호 집사님께서 또 이렇게 항상 방송으로 또 수고해주고 계시는데 제가 청년부 예배까지 또 부탁드리기가 죄송했는데 또 이렇게 스스로 함께 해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정말 수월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 정말 마음 깊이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감사의 마음을 언제든지 만나뵈면 좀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의 말씀이에요. 육 장의 말씀을 펼치시고 함께 하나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우리 지난 시간 홀리먼스 우리 프로젝트 가운데 우리 박근희 장로님과의 귀한 대화의 시간, 또 어저께 그제죠? 네, 금요일 날 또 귀한 금요 예배 시간까지 강명식 교수님 초청, 어, 금요 라이브까지 정말 은혜 가운데 정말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교회에서도 담임 목사님께서 오, 어, 예배 때마다 이렇게 여러분들 칭찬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데 우리 함께 정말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라기보다는 쉼표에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찬양해야 되는 우리에게 사명이기 때문에 어, 그 사명을 우리가 함께 한 달 동안 함께 이 여정을 어, 길, 짧지 않았죠. 긴 여정을 함께 했는데 이 시간 가운데 어, 정말 쉼표를 짓고 다시 한번 또, 어, 구월에도 우리가 각자의 영역에서 함께 원래 청년부에서 하던 대로 우리 함께 말씀을 읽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 이제 조금 광고들을 임원들께서 해주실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그동안에 모았던 또 이제 포인트로 쌍 정립된 것과 또 이렇게 우리 청년부 부장 선생님이신 추영희 권사님, 또 박근희 장로님, 또 많은 또 귀한 손길들께서 이렇게 해주셔서 한 지금 현재 이백팔십만 원 정도가 좀 넘게, 어, 준비되었습니다. 아, 이백팔십만 원이 아니라 이백, 이백팔만 원이 넘게, 이백여만 원이 넘게 준비되었는데 귀한 손길들 가운데 이 지역사회에 귀한 손길이, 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시선이 있는 곳에 우리가 주님의 뜻하신 대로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호수아의 말씀을 지난 시간 짧게 살펴보았는데요. 어, 우리 함께 좀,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다, 리뷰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육 장을 펼쳐놓으시고 제가 삼 장부터 오 장 이제 스킵하면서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제 일하십니다. 이제 광야의 시간들을 멈추시고 이제 정탐꾼을 마지막으로 보내신 후에 이제 가나안 땅을 이제 정령, 점령하러 갑니다. 이제 지난 시간 요단강의 사건을 우리 기억하시죠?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장 오 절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결이 무엇이죠? 거룩함, 구별됨입니다. 구별됨. 그것은 무엇인가요? 세상과 동떨어지라는 얘기인가요? 뒤처지라는 얘기인가요? 앞서가라는 얘기인가요? 아니요. 같은 공간에 머물되 하나님을 믿는 것과 믿지 않는 이들이 나누어지는 거죠. 하나님과 그렇다고 배, 배격하는 것입니까? 넌 믿지 않으니까 지옥 갈 거야. 아니라는 거 아시죠?
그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사랑하고 그 상대방의 얼굴에서 지극히 작은 자의 영혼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그들을 섬기는 것. 참 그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하고 사랑해야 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그렇게 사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주신 사랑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성결해야 되는데 그 성결은 구별됨입니다. 이 땅의 가치관에 함몰되어서 이 땅의 가치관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거룩함을 힘입어 구별되는 것. 근데 어려운 거 아시죠? 하지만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건 역시 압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거룩함을, 성결함을 입어야 되는 것이 지난 시간의 주요 포인트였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말합니다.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요단강을 건너라고 합니다. 곧 언약궤를 메고 그들이 백성 앞에 나아가는 장면이 나오고요. 이제 칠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모세와 같이 크게 하여서 모든 민족이 너를 알게 하실 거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성결하, 성결하라고 얘기하시고 구별되라고 얘기하시고 내가 그들 앞에서 그들이 다 너를 목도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좀 슬픈 결말이지만 기억나시죠? 두 가지의 하나님께서 어, 가나안 땅을 모두 다 정복할 것, 그들의 문화를 이방신을 섬기지 말 것, 이것이 끝내 이루어졌나 이루어지지 못했나요? 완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왜 이 얘기를 할까요? 제가 갑자기 힘이 축 빠지게. 우리는 참 어려운 인생을 살아가잖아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을 완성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을 성결케 하기 위해서, 오늘을 구별되게 하기 위해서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후회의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 후회, 미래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내일 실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건 어제도 내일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이 성결하는가, 내가 이 땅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가, 바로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이고 내일과 어제는 중요치 않다는 거죠. 바로 지금 예배하는 이 순간 나의 마음을 정결하고 내 안에 있는 더러움들이 이 시간 낱낱이 고하여서 설교를 듣는 순간, 메모하는 순간, 그 순간순간마다 내 죄악들이 울컥울컥 토해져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성결케 하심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그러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요단강이 간, 거, 말라버리는 것입니다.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가라라고 합니다. 요단강에 가라고 해요. 요단강은 당시에 어떤 건지 아시죠, 여러분? 주일학교 선생님들인 청년 선생님들 잘 아실 겁니다. 범람하던 요단강으로 가라고 합니다. 인간의 눈으로는 앞서 정탐꾼들에게도 보였겠죠. 그리고 그날 그 시기와 거기 그 당시를 살던 이들은 알 수 있겠죠. 그 땅이 범람하다는 걸.
근데 인간의 가치, 이것이 구별됨입니다. 무엇일까요? 보이는 현상에 따라가지 않는 것이죠. 나를 삼킬 것 같은 그 범람하던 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땅을 향하여서 가는 것. 그것이 시선이 변하는 것이요. 같은 곳을 바라보지만 다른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자, 구 절에 보면은 삼 장 구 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내 기준, 내 뜻, 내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신앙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이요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밥을 먼저 먹는 것이 기본 베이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죠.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하지만 중요하지 않다. 그것이 어떤 형식과 누군가를 탓하고 누군가를 배격하기 위한 도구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한 줄, 한 일 초의 기도라도 할지라도 일 초의 탄식이라 할지라도 내 마음의 중심이 성결되어짐을 간절히 사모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부끄러워서 정말 겸손히 낮아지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은 초와 어떤 행위로서 나, 구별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을 바라보느냐. 이게 카메라를 보면서 여러분 이렇게 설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되게 어색해요. 하지만 용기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에 정말 우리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임팩트 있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힘을 내어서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함께 힘을 내어서 각자의 처소에서 오늘 여러분의 죄를 토하게 하시는, 낱낱게, 낱낱이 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으시고 정결함을 사모하여서 정말 이 시간 오늘 주어진 오늘 하루에 정말 충만하신 하나님의 날에 안식함을 얻길 바랍니다. 많이 잔다고, 쇼핑을 아무리 좋은 걸 산다고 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이렇게 릴렉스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 영혼에 정말 귀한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이 내 영혼에 맞는 꿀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내 상처에 필요한 안약과 같은 그 말씀을 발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쉼이 시작된다는 것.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된다? 성결한 삶을 지향하며 바로 이 순간에 순종해야 된다. 어떤 순종이요? 눈에 보이는 가치는 범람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내가 나아가겠나이다. 주님께서 주신 그 범람하는 강의 건너에 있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가 땅을 취할 것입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떠할지라도 내가 죽임을 당할지라도 그 강물에 죽임을 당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풀물불 가운데 내가 들어가겠나이다. 하나님만을 섬깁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중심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 다천공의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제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찾을 필요가 없으세요. 육 절, 육 장을 펼쳐놓으시고 지난 시간 리뷰인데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니 가나안 족속과 여러 족속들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리더는 무엇입니까? 저는 여호수아를 함께 묵상하면서 이 주간 또 이제 함께 묵상하면서 리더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는 것입니다. 그럼 리더는 저만 리더일까요? 임원만 리더일까요? 홍민지 회장만, 정현이만, 홍, 조민지만, 또 이제 심혜빈만, 또 강인한 형제만, 또 손, 손지의 순장만, 또 예원이 순장만, 또 은실 순장만 리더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속해 있는 가족과 그룹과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이들과 함께 그곳에 있을 때 바로 당신이 리더입니다. 당신의 가정에서 복음이 없는 곳이 있다면 바로 당신이 리더라는 것이죠. 그 리더의 몫은 무엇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령하신다. 그러니 너희가 순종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부모님한테 뺨을 맞고 등싸대기 맞고 이제 쫓아나기만 가겠죠. 부드럽게 사랑함으로써, 섬김으로써, 화내고 다투지만 먼저 사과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현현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공동체가 설 수 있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묵도할 수 있도록 내가 리더가 그 자리에서 되는 것입니다. 리더가 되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또 구별되고 거룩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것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믿지 않는 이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수 있도록 행하는 것이 바로 리더의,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일 줄 믿습니다. 이제 그렇게 요단강을 밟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죠? 마른 땅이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른 땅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그것을 행하여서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목이 잠기자, 발이 물에 잠기자 어떻게 됐습니까? 언덕에 넘치던 그 요단강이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눈앞에 공포를 이기고 두려움을 이기고 사회적 가치와 판단과 비판을 이기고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떻게 되었다고요? 범람하던 땅이 사라지고요. 흘러 다른 쪽으로 흘러가고 마른 땅이 보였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무모한 것을 행하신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그 범람하던 밑에 마른 땅을 보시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가라. 알겠습니다, 주님. 내가 범람하는 땅에 빠져 죽을지라도 주님 말씀을 믿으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며 나아갈 때 그 땅이 마른 땅이 되는 것이죠. 내 기준이었던 거죠. 저 땅, 저 물에 들어가면 내가 죽을까 하노라. 두렵죠. 떨리죠. 당연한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럴수록 더욱 성결함을 구하는 것, 이 땅과 구별되는 것, 함께 가지만 따로 떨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 내 시선이 같은 것을 보지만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은 코로나를 보지만 다른 시각으로 이 코로나를 해석하는 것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내 삶의 중심을 살펴 아는 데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또 그것을 행하는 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육 장으로 넘어갈게요. 육 장은 이제 여리고를 이제 함락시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네, 그 이 이야기를 함께 연장선에서 이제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어떻게 보면 좀 결론적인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 지난 제가 십자가 행진이라고 해서 새 십자가를 보여드리면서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한 이유 이전에 그 칠 절과 팔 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율법을 지키고 행하라고 합니다. 네 곁에 두라고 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내가 순종함으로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것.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귀한 리더십으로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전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이제 요단강의 마른 땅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마른 땅이 보여지고 이제 하나님께서 저 큰 여리, 여리, 여리고성을, 철옹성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친히 그 방법까지 다 알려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실행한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읽는 중에 좀 주목되어지는 부분은 무엇입니까? 잠깐 옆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지만 라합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해, 기생 라합. 그 기생 라합이라는 표현이 참 어떻게 보면 사회적 가치로 볼 때 참 어떻게 천한 직업군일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후손을 통하여서 주신 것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치와 세상의 가치는 완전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높고 낮은 빈부와 뭐 빈부격차, 어떤 지혜 있음과 없음, 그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승리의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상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이 죽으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죽는다는 것은 이 땅의 가치로 볼 때는 실패입니다. 영원히 끝나는 것 같아 보이는 것이죠. 하지만 그 영원히 끝남으로 말미암아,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가치로 볼 때는 끝나는 것 같아 보이는 것이지만 하나님, 하늘의 가치로서 무엇입니까? 이 땅의 모든 민족을 구원하신 어린 양, 흠없으신 어린 양의 구속의 역사, 사건이라는 것. 그로부터 우리의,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시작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볼 때 우리의 가치관을 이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를 통해서 계속 바꿔나가는 훈련을 오늘도 해야 됩니다. 어제 하셨다면 어제 하신 것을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하셔야 된다는 거죠. 내일 하실 거라고요? 내일 잘 하시고요. 일단 오늘이 중요하다고요. 오늘 바로 지금 이 시간 바로 하나님께 성결함으로 이 땅의 가치에 전복되거나 우울감과 열등의식 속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가치관으로 똑같이 누군가를 배격하고 누군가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손가락질을 멈추고 내 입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기 힘드셨지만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시옵소서라고 세 번이나 신의 아들께서 기도하셨지만 그 하나님께서는 인자의 인간의 아들이 되어주셔서 그 고통 가운데서 그것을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으악! 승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 죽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실 수 있었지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기리며 그 땅 가운데, 이 땅 가운데 가장 처참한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심으로, 죽으심으로, 실패한 것 같은 모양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의 형장의 이슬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야 이 땅의 모든 악한 권세가 무너가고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영원한 생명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을 볼 때 기생 라합이라고 표현되는 그 귀한 영혼의 어떤 가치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그 귀한 영혼의 가정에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요단강, 범람하는 요단강과 눈앞에 보이는 철옹성 여리고는 우리를 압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라고 하십니다. 그 땅을 정복하시고 그 땅에, 그 땅을 점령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 위해서 그 귀한 역사 가운데 우리에게 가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코로나 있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위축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더 애쓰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밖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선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함으로 앞으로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그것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나를 구별되게 이 땅 가운데 가치에 전복되지 않도록 이 땅의 부와 명예와 힘과 그곳에 애를 쏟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바로 지금 지금도 잘하였도다, 충성하였도다, 사랑한다 고백하시고 내 안에 계시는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그렇게 주님을 믿으며 나아갈 때 오늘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실 할렐루야. 그 하나님 그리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리고 성령의 충만하심이 바로 이 시간 각자의 처소에 있지만 다 천공 안에 동일하게 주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어디로 나아가는 것? 내가 있는 자리에서 믿지 않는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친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지 못하는 이들을 사랑하기 위해서 정말 피 흘리는 고통을 감당하면서 사랑하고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것. 내가 사랑해야겠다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이들 역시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는 것. 매주 매일 지나가는 경비원 아저씨에게, 버스기사 아저씨에게, 만나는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직접 전할 수는 없어도 하나님 저 영혼을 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laughs> 요즘에 매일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바꾸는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기도 제목에 또 하나 눈에 들어온 게 제가 작년에 혁준이를 닮은 샐러리맨을 김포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를 했었던 게 오늘 뭐 매일 기도를 짧게 하는데 또 어느 날 눈이 안 들어왔다가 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혁준이를 닮은 샐러리맨을 보았는데 그 영혼이 하나님 제가 믿는지 안 믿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저 영혼을 오늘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라는 그 한 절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웃사랑의 실천이 아닐까 한번 고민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사랑이 바로 이웃 사랑에까지 전달되도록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나아갈 때 성결함을 입어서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나 혼자만 하나님의 꼴을 먹는 것이 아니라 리더된 자로서 믿지 않는 이들에게 주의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삶, 그 삶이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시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또 내일을 기대하는, 또 소망을 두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